이번 시간에는 B Discover로 그림을 그려볼게요. 앱을 실행하고 우측 하단에 Close를 눌러 닫아주세요. 우측 하단에 를 눌러주세요. 원하는 언어로 입력하세요를 눌러 내용 입력을 해주세요. 아름다운 일몰 풍경 앞에 서 있는 긴 머리 여인 그려줘. 그리는 중입니다. 결과물 6장 중에서 한 장을 터치하면 총 5장의 결과물을 보여줍니다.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합니다. Done을 터치하면 다운로드와 공유가 나오는데 갤러리에 가보면 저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